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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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99 in the Night Forest입니다. 어이구, 침 많이 튀겨놨네, 진짜. 자, 제가 부계정에서 6일이지, 본계정은 빵일입니다. 빵일. 뭐야? <laughs> 500일이면 고인물인가? 빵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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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일 스파르타고! 빵일! 빵! 가자! 가자! 들어가자! 얘들아! 가자! 야, 4명이야! 야, 3명, 3명인데? 자, 4명이야, 얘들아. 4명이면 갈 수 있어. 4명이면 충분! 아이고, 3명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머리 아파라. 3명이네. 아이고, 저 배신자 저거. 자, 일단 처음은 나무를 두들겨 패주는 게 좋겠죠. 뭐야, 이거. 일단 처음은 나무를 패주는 게 좋겠고, 그리고 이 시리즈 어디서 내 공을 어디서 훔쳐가려고. 됐어. 흐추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왜 이렇게 머리? 아니, 머리카락이래. 이렇게 거미줄이 많냐. 제가 근데 이 시리즈를 왜 만들었냐면은 주변 지인들이 님 뭐 캐대언도 안 봄? 님 아저씨? 님 아저씨? 님 아재임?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시리즈를 만들었어요. 예. 오, 오, 됐다. 나이스. 아니, 우리 식량이 좀 있어야 돼, 우리. 뭐야? 뭐야? 한번 가볼까? 오, 한번 가보자. 그치, 가보자. 뭐지? 오, 이따가 다시 와보자. 누가 봐도 뭐가 있을 것 같이 생겼어. 뭔가 막 보상. 막 보상이 되게 많을 것 같이 생겨가지고. 그래, 가자. 어? 강아지인가, 쟤? 약간 충견? 충견같이 생겼네. 충견이라 가지고 저, 이거 들어오는 거 보면 때릴 것 같아요, 한 대는. 저번에 북극곰한테 죽었어가지고. 오, 이거 좋은 건가?
어. 오케이. 야, 여기 막 숨겨두네. 밖에서 애들이 막 비명 지르는데? 아, 배터리가 있구나! 배터리가 있구나. 아이고. 이건 또 뭐요? 야, 문 열어. 된장, 불안해. 난 그냥 뭐, 난 파밍꾼이야, 난. 난 벌써 난 나무 뭐 3개씩이나 깼어. 야! 살려줘! 살려줘! 나 무서워, 무서워. 뭐야, 뭐야, 왜 4명이냐? 일단 쌓아두자. 아, 당근은 킹정이지. 아, 걔 그 괴물같이 그 사슴이 있었거든. 야, 나한테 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여. 그냥 확 어두워지네. 토끼나 잡자. 아, 내가 당근 구워. 당근 못 구워? 당근 그래, 그냥 먹자. 무슨 구우는 거야. 오, 토끼고기는 구울 수 있어. 토끼고기가 이게 좀 잔뼈가 많대요, 이게. 야, 토끼 먹자. 야, 토끼 맛있겠다, 야. 토끼가 그리고 오리하고 약간 비슷하대요, 이게. 얘들아, 이거 있으니까 먹어. 한 개 내가 남겨놨어. 야, 야, 얘 잡아! 얘 뭐야, 뭐야, 아닌데? 뭐야? 오, 토끼 잡자, 나이스. 제가 막, 뭐, 토끼발 막 잡으라네요? 아, 생각해보니까 어이가 없네. 너가, 뭔데 나한테 뭐 이래라 저래라. 오, 나이스! 야, 뭐 총든 놈들 있어. 나이스. 얘네 다 따가자. 아니, 다 먹자. 무슨 따가! 개인 생존이야, 이거.
저번에 내가 총 몇 대 맞고 도망가고 있었는데 도와달라고 했건만 안 도와줬어. 팀전 아니야. 그냥 개인 생존이야. 이거 팀전 아니야. 거민데? 볼까? 안 잡히는데? 오, 꽃을 얻었어요. 방글을 먹고. 제가 안 잡아먹네, 토끼를. 야, 쟤네들은 안 뛰게 움직여. 이상. 야, 밤이 너무 불안한데? 야, 집 앞에 저런 총 들고 있는 애들이 있는데 집 앞에 오지, 그날 밤에. 하지만 저는 뭡니까? 게임 유튜버죠. 유튜버 아니면 안 했을 거예요. 10일 한번 걸어봅시다. 어딨냐? 어딨었지? 이쪽이었나? 일단 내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일단 가죠, 얘들아. 내 마지막 유골이 될 수도 있어, 그게. 근데 유골이 좀 많다. 저건 뭐 제가 뭐 따로 갖고 오겠죠, 저기 있는 저 석탄은. 뭐 없나? 일단 황금 먹자. 어? 뭐야, 비행기다. 오, 나처럼 존 안 낸 사람이 또 있는 거지, 그치? 오, 나이스. 멋진데. 밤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빨리 가자요. 밤이 오고 있대잖아. 야야, 밤이 너무 확 되는 거 아니니, 밤이? 야, 내가 뭐 이상한 거 같고. 총 있는 애들은 저거 다 가지상. 건너뛰어, 건너뛰어. 아, 낫을 건너뛴다는 거였나? 야, 상인 어딨어? 나 토끼발 얻었어!
야, 상인아! 나 토끼발 있어! 아이고, 상인 가네. 먹어보자. 얌. 아, 먹어지질 않아. 쓸데없는 부위. 추베르. 추베르. 오. 이것도 넣고, 총알도 넣어보자. 총알은 안 돼. 바퀴가 되는 건가? 됐다. 야! 왜 죽었어? 아, 그 쓸데없던 애. 개쯤이야, 뭐. 아니, 왜 엿다가 왜 고기를 왜 넣어놨어? 야미. 아, 쉬자. 아, 일 안 해, 일 안 해. 아, 나 쉴 거야. 내가 쉬겠다는데 뭐 어쩔 건데. 오, 나이스, 나무. 그래, 오늘 한번, 야, 나무가 두 개가 겹쳐서 자랐는데? 라따라라따라라. 그래, 그 총든 애들 이쪽에 있었던가? 시비를 걸어보자. 없었던 것 같아. 그치, 없었지? 음. 이쪽에 있었지, 그치. 아이고, 목이 쉰 것 같은데, 좀. 그래, 여기 있었어. 그때 몰래. 내가 본 것 같다. 제 가축장이 있어. 조용히 가, 조용히 가. 가축장이 왜 있냐? 아! 야, 이 나쁜 놈아! 어, 나쁜 놈 저거. 다 깠는데. 아! 키를 좀 잡아먹어버려. 이게 좀 더 좋아 보여. 낚싯대는 왠지 막 있지 않을까, 낚싯대는? 저기 무덤 있는데 가볼까? 된장, 늑대 어그로 끌렸다. 얘들아, 내가 이거 구해왔어. 잘했지? 내가 이거 다 밝혀둔 것 같은데, 지금 내가. 갔냐, 한 명? 한 명 갔냐? 한 명 언제 갔어?
야, 집에서 요리라도 하고 있지. 아, 안 구워, 안 구워. 그냥 먹어. 그래. 야, 북극곰 어딨냐? 맞짱 뜨자. 나 갑옷 있다. 저번엔 내가 갑옷이 없어서 진 것뿐이지 오늘은 갑옷 있다. 덤벼라, 북극곰. 아, 무슨, 근데 친화적인 동물이 없어? 왜 다 싫어해? 요정이 있는데? 야, 사슴이고 뭐고 덤벼, 덤벼. 오, 낡은 라디오하고 비트코인을 얻었어요. 오, 나이스. 헛! 헛! 나이스. 헛! 헛! 나이스. 핫! 핫! 아, 귀여워. 자꾸 쟤는 물고기만 잡혀. 같은 물고기. 아! 아, 아, 또 같은 애야. 그냥 먹어, 얘는. 피하네. 얘도 그냥 먹어. 아, 고래충 있나? 왜 아픈 거야, 도대체? 아, 아이, 나쁜 놈아! 나쁜 놈아. 야, 야! 쏘리! 피가 안 보고 싸웠다. GG! 자, 다음 편. 아마도 라이벌로 돌아오겠습니다. 수고염. 자, 라이벌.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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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벌. 뭐야? 이렇게 쳐도 라이벌 뜨네? 아, 뭐야, 안 껐다. 자, 그럼 다음 편 라이벌로 돌아올게요. 안녕. <laughs> 아니, 왜 안 꺼?